끝없이 펼쳐진 푸른 초원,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하늘과 양떼들, 세계 재패를 꿈꿨던 징기스칸의 나라 몽골이다. 우리 대한민국보다 열여섯 배의 넓은 땅을 가지고 있지만 인구는 삼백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 전통적 불교 국가이기도 한 몽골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라마 불교를 신봉하고 있다. 복음의 불모지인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복음을 전하는 몽골 기독교 총연합 선교회 김동근 장로. 몽골 복음화의 비전을 가지고 세워진 몽골 기독교 총연합 선교회는 몽기총으로 더 알려진 선교회이다. 울란바토르 시내로 이어지는 국도변에 있는 몽기총. 몽기총의 십자가는 러시아로 중국으로 기차를 타고 오고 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등대가 되고 있다. 팔월 오일 새벽 두 시 월드 기독교 부흥사회가 징기스칸 공항에 도착했다. 새벽 시간이지만 몽기총 식구들의 생화로 준비한 꽃다발과 함께 따뜻한 환영식. 다음날 아침 몽기총 식구들의 환영을 받으며 아침 경건 예배를 드렸다.
보는 자가 씹지 않고 제가 연약하고 죄인 되었고 원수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라면 우리가 용납하지 못할 것이 뭐 있겠는가. 그래서 이 사랑을 늘 생각하면서.
김동근 장로의 선교 사역지 탐방길에 나선다. 김동근 장로가 몽골 복음화를 계획하고 꿈꿨던 가쪼르트 마을. 교회가 필요한 곳에 대형 게르성전을 건축하고 또 현지 목회자를 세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김동근 장로. 김동근 장로의 헌신으로 주께 돌아오는 사람들의 숫자가 날로 더해가고 있다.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Энэ сайхан өдрийн мэндийг хүргье. Тэгээд анх бас Кимдун пастортаа холбогдоод үнэхээр их гайхамшигтай зүйлүүд болсонд үнэхээр их талархаж байна. Тэгээд бид нарт хамгийн гол нь юу байсан бэ гэхээр өөрийн гэсэн гэр оронгүй чуулганаа хийгээд бас хүнд байсан. Яг энэ нөхцөл байдалд бид нарт бас энэ сайхан гэрийг ивээж өгсөнд маш их талархаж байна. Тэгээд бид нар энэ гэрээр дамжуулаад маш
몽기총에서는 게르성전과 강대상 보급 운동을 통하여 몽골 복음화를 현재 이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십 퍼센트를 향해 정진하고 있다.
근데 강대상을 전달하면서 그 강대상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소리와 또 택시 운전을 하면서 목회를 계속해 나가신다는 그런 목사님들의 말씀을 들었을 때, 그리고 이 강대상을 전해드렸을 때 정말로 기쁘게 받으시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로 힘이 나서 일을 합니다.
한국 교회는 강대상이 다 틀리잖아요. 교회에 따라 틀리고 교회에 따라 틀리고 나무로 된 게 있고 크리스탈 뭐 옥으로 된 것도 있고. 근데 몽골 교회는 다 이거 만든 다 똑같다.
그래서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그 교회에 이렇게 이 성전은 몽골 기독교 총연합 선교회의 몽골 복음화 운동에 동참하여 한국의 강주경 권사님의 후원으로 리모델링 되었습니다.
몽골 현지인 결혼식을 위해 준비된 게르성전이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더없이 좋은 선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의 장소이기도 하다. 월드 기독교 부흥사회 문원순 목사님이 사십칠 년 만에 리마인드 결혼식을 올렸다. 부끄러워하시는 사모님 모습이 더욱 행복해 보인다.
장로님께서 눈물로 기도하신 첫 성전에 오게 되어서 감개무량합니다. 하나님께서 장로님을 귀하게 지금까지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천국 갈 때까지 귀하게 써주실 줄 믿습니다.
몽기총의 숙원 사업인 게스트하우스. 한국에서 찾아오는 성도들에게 더 좋은 환경에서 선교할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기획하고 있는 몽기총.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 이 땅에 지속적으로 펼쳐지게 하여 주시고 주 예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 꿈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기를 기도한다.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몽기총에서 다섯 번째로 헌물한 해링토우 교회이다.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해주심이 감사합니다. 하나님, 몽골 백성들이.
그동안 교회가 너무 좁아서 예배에 불편함을 느꼈던 성도들에게 큰 게르 성전을 지어 헌물했다. 온 성도들이 기뻐하며 예배드리는 모습에 큰 보람을 느낀다.
네, 지금 방문하고 계신 교회는 사랑중앙교회인데요. 몽기총의 이웃 교회예요. 몽골에 예배드리는 모습인데 특히 이 교회는 말씀을 사모해서 이렇게 말씀을 벽에다가요 붙여놓고 시편 이십팔 편 팔 절 말씀, 시편 십구 편 팔 절 말씀 이렇게 말씀을 붙여놓고 말씀을 사모하며 열심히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해릉태우 교회 더 큰 부흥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하며 길을 나섰다. 스물두 번째로 세워진 에즈니 이웰 교회이다. 광명 주품교회 후원으로 세워진 에즈니 이웰 교회는 바로 앞에 학교가 있어 어린이 복음화의 비전을 이루고 지역 동사무소와 연계하여 불우아동과 노숙인들을 돌보는 일에 열심인 교회이다.
지역에서 목회하시는 분이신데 어제 몽기총을 방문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기 담임 목사님하고 같이 그 지역을 가기로 했어.
몽기총 소식을 듣고 러시아 목회자가 찾아왔다.
가서 교회를 검토해보고 교회를 세우고 우리가 러시아 국경까지 데려다주고 우리 이제 또 공원 예배 드리러 갈 거예요.
Я очень благодарен за знакомство с братьями. И нас всех объединяет Господь наш Иисус Христос. Мы, да, мы очень ждем вас тогда. Мы тронуты вашим гостеприимством и очень благодарны.
선을 이루고 영광 돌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에즈니 웰 교회 화이팅!
에즈니웰 교회 화이팅! 이렇게 몽기총의 복음의 씨앗은 러시아에까지 심어지고 있다.
저는 이번에 월드 기독교 부흥사회 목사님들과 함께 이 몽골 기독교 총연합 선교회와 또 이곳에서 선교가 어떻게 펼쳐지는지를 좀 보고 어, 협력해서 함께 선교에 에, 동기를 부여받기 위해서 왔습니다. 와서 이 지역에서 몽골 기독교 총연합 선교회 사는 각 마을마다 마을마다 곳곳에 에, 예배당이 없는 곳을 찾아서 쓸만한 사역자를 물색해서 어, 거기에 필요한 어린아이들과 어른들의 예배의 처소를 확인하고 거기에 게르 성전이나 또는 어, 초라한 예배, 예배당을 보수해서 수리해서 예배지를 수십 곳을 세워가는 모습을 보면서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몽기총에서 이 몽골을 품고 기도하면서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기독교를 십 퍼센트까지 목표를 삼고 기도하면서 진짜 피를 쏟는 사역의 현장을 보니까, 와서 보니까 더 큰 감동이 됩니다. 우리가 이런 어려운 사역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선교하며 협력하고 감당해야 할 게 우리 한국 교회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한 길이 아닌가.
아시아, 유럽 오십일 개국 정상이 모였던 몽골 아셈 이공일육 현장이다. 김동근 장로는 이때 몽골 경제 관련 고위급 인사를 만나 몽골 한국 경제지원협의회를 설립하고 자비량 선교의 기초를 세웠고 월드 기독교 부흥사회도 사역에 협력하기로 하고 엠오유를 맺었다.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Монголын санхүү хөрөнгө оруулалтын холбооны тэргүүн Энхтамир гэж байна. Та бүхэнтэй одоо ингээ ярилцлага болсондоо таатай байна. А бид бол Монгол Солонгосын харилцан туслах нийгэмлэгтэй хамтран ажилладаг. А түүний тэргүүн Кэмдэнгүүн тэргүүнтэй бол маш дотно одоо ажлын харилцаатай ажилладаг болсондоо маш их одоо баяртай байдаг. А Монгол Солонгосын эдийн засгийн харилцан туслах нийгэмлэгийн тэргүүн Кимдэнгүүний хувьд бол манай Монголд бол маш их сайн үйлсийг бол хийж байгаа. Монголын эдийн засгийг дэмжих.
김동근 장로는 경제활동을 통해 동사무소 고아원 등 지역 이웃을 섬기며 복음을 전하고 있다.
예, 그리고 십자가가 우뚝 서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앞으로의 선교 사역뿐만이 아니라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그 열정과 그 믿음과 그 사역 속에 예, 제가 더 밀알이 되어서 귀한 사역에 동참하고자 합니다.
스태프진들의 그 섬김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이 너무 세심하게 철저하게 준비해서 그 방문한 모든 이들에게 마음에 큰 감동을 느낄 수 있도록 섬김을 보면서 우리 교회에서도 성도들이 저렇게 섬김의 삶을 살도록 해줘야겠다.
몽기총에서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은 김동근 장로의 선한 사역이 몽골 전역에 소문이 나면서 스스로 찾아온 현지인들이 많다.
몽골 기독교 복음화를 위한 이공일공 연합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월드 기독교 부흥사의 주최로 이공일공 몽골 복음화를 위한 한몽 연합 기도회가 열렸다.
그 말씀에 그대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많이 잡혀서 그물을 들 수가 없을 정도로 고기가 잡혔습니다.
이공일공 몽골 복음화를 위한 국토 대장정길에 나섰다. 몽골의 상징인 징기스칸 박물관과 자이승 전승 기념탑에 올라 몽골 복음화를 위해 기도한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이 펼쳐진 몽골의 대평원이다. 몽골 초원의 노란 보석이라 불리는 유채꽃밭. 도로 양옆으로 끝없이 펼쳐진 초원과 양떼들을 보면서 가슴 벅차오르는 감격을 맛본다. 울란바토르에서 세 시간 삼십 분간 달려서 도착한 엘승 타사르해 사막이다. 이곳에서 예수님 가신 발자국 따라 걸어보는 고난의 체험도 해본다. 주님 가신 길, 십자가의 길. 그 길은 고난의 길이지만 영원한 생명의 길이다. 김동근 장로가 특별하게 준비한 공연이 시작되었다. 현지인들의 몽골 전통 연주가 예수님을 찬양하는 연주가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한다.
기독교 불모지로 보였던 몽골, 이제 김동근 장로와 몽기총 식구들 그리고 한국교회 성도들의 헌신과 복음의 열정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대로 몽골 복음화를 이루고 세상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그날을 기대해 본다.
오늘도 주의 영이 함께하시어 승리합시다.